안 하겠습니다.
네.
<laughs> 혼자만 알고 계세요.
저 다 말해요?
약 다 발라요?
뿌리 쪽만.
뿌리
지금 여기 보니까 뭔가 뿌리펌을 했네요.
네, 그거 다 없애야 돼요.
뿌리펌을 지금
지금, 그리고
영상 보면서요. 보이죠? 네. 두피 안 묻게만 잘 발라주시면 되고요. 처음에 이렇게 좀 베이스를 지금 손상모 단독으로 지금 발랐어요. 손상모 단독. 좀 너무 약할 것 같다 그러면 조금 건강모를 좀 살짝 탈까요? 지금 해도 되나?
그건 어디까지 발라요?
잠깐만요. 이 정도는 바르면 될 것 같아요.
탑만 하시나요?
앞머리까지, 예, 앞머리까지. 잠깐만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여기 좀 보여주세요. 네. 여기다가 그람수가 이제 들어가죠. 이 정도 아셨죠? 응? 만약에 희석을 하면 한 손톱만큼만 넣으시면 되고요. 항상 희석을 하실 때 이렇게 좀 잘 해주시고요. 여기까지 충분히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환원제는 충분히 두피에 묻지 않을 만큼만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앞머리도 원장님 잘 안 보이실 것 같으니까 제가 이제 원장님 이걸 보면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앞머리 직을 조만간 찍을 거예요. 영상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아마. 지금 혹시 이제 이거 쓰신 분 중에 내가 뭐 일반 펌을 잘한다 하신 분들도 유튜브 한번 찍고 싶으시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아셨죠? 저는 못해요가 아니라 찍으면서 공부도 될 수 있어요. 하면서 이게 얘기하면 책임감이 더 생기잖아요. 이렇게 바르다 보면 이게 흡수가 되는 경우 있어요. 모발이. 그때는 재도포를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했고 이제 로드를 주시면 꼬리비 줘보시겠어요? 아, 꼬리비 있네요. 네. <clears throat> 네, 찍어주세요. 네. 이렇게 네, 파지를 그렇죠. 여기서 또 틀어서 이렇게,
밑에도 다 말까요?
네, 이렇게 앞에만 잠깐만요. 먼저 좀 보여드리고요.
여기는 안 발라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서 펌제는 뿌리만 할 거면 굳이 뭐 뿌리까지 하는데 여기까지 할 필요는 없고 뿌리만 펌제 발라가지고, 얘는 머리가 좀 짧네요. 그래서 이렇게 틀어주시면 돼요. 아셨죠? 네? 근데 여기만 묻어 있잖아요. 그죠? 어차피 직으로 당길 거니까, 네, 직으로 당길 거니까 굳이 뭐, 아니, 자, 얘는 뒤로, 잠깐만요. 지금 이제 이게 트위스트 뿌리 볼륨 많이 보셨죠? 영상에서.
네.
네, 굳이 이제 여기까지 펌제를 바를 필요 없는데, 뭐 바른다고 해서 뭔가 뭐 문제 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트위스트
이렇게 뿌리가 많이 네.
이렇게 하면 두 바퀴 두 바퀴 꼬아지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쭉 이렇게 해도 한 번 더 꼬아도 상관없어요. 왜 이렇게 나오냐면 텐션감이 있기 때문에 섹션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많이 살리고 싶으면 섹션을 너무 두껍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좀 얇게 떠가지고, 그죠? 바지 두 개 되셔도 되고 하나 되셔도 되고, 그 상태에서 쭉 잡아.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거 아니고 우리는 포인트는 여기 뿌리니까 뿌리에서 이 정도만. 여기 텐션 잡혔죠? 얘가 안 풀어진다니까요, 텐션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텐션을. 그렇죠? 자, 각도는 항상 들어주시고, 네, 이쪽으로 좀 위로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 여기가 만약 텐션이 부족하다 그러면 여기는 한 번 더 꼬아주세요. 아시죠? 눈으로 봐가면서. 근데 됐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아까는 이 상태에서는 텐션이 여기 보면 민자였잖아요. 이거보다 여기까지 텐션이 들어가야지. 여기 이렇게. 그러면 이제 두 바퀴 이상 들고 돌릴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괜찮아요. 지금 가르마가 있어서 내가 정중선을 타면 이렇게 틀어지네요. 그건 감안해서, 자, 얘도 똑같이, 네, 카메라 좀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자, 여기에서 트위스트. 자, 여기 돌리잖아요. 자, 돌리는, 뭘 보고 돌리냐면, 이 뿌리까지, 우리가 뿌리가 중요하면 뿌리까지 틀어져야 돼요, 여기가. 그럼 약하면 한 번 더 돌리라고. 이해했어요? 그럼 또 돌려있죠? 그럼 거기까지 돌리라고. 뿌리를 내가 좀 더 살리고 싶으면. 그래서 기존의 뿌리 기구에다가 이렇게 적용하시면 돼요. 하셔도. 그렇죠? 이렇게 되고, 자, 펌제를 한 번 더 도포를 할게요. 펌제 여기다 주세요. 이거 손으로 붙잡고 보세요.
그리고
네, 펌제를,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이 정도 하면은 pH가 한 5점대 나올 것 같아요. pH 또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직으로 할 거니까 너무 알칼리를 많이 넣지 마세요. 직으로 할 때는 아셨죠? 직으로 할 거니까 여기서 약간 <clears throat> 지금 이 상태는 지금 보면 여기가 뿌리가 틀어져야 돼. 그러면 뿌리를 더 한 번 더 돌려라고. 이해했죠?
네.
이렇게 하면 여기가 텐션이 딱 붙여. 모발은 다 텐션감이 있어야 파마가 잘 나옵니다. 네, 이렇게. 그죠? 여기 하나만 더. 네. 뿌리가 다들 뿌리에 지금 엄청
지금 요거 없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요거 이거 다 여기까지 다 해요?
예, 예, 예. 거기도 예, 예. 그거 자국 없어야 돼.
뿌리가 다들 그 관심이 많으세요. 뿌리를 내가 어떻게 살릴까.
그냥
근데 원장님들이 너무 섹션을 두껍게 하지 마세요. 연화 볼 때는 어느 정도 상관없는데 직으로 할 때는 좀 섹션 양을 좀 줄여 가지고 여기서 트실 때 봐봐요.
뒤통수가
이렇게 하면 두피에 안 틀어져 있죠.
예. 네.
이러면 한 번 더 돌리라고. 알았죠? 이러면 두피까지 틀어져 있죠. 그렇다 해서 얘가 데미지 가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그러면 됐죠? 그러면 된 거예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뭐 열 처리를 한 번 더 해도 되고, 응?
먼저 거 자국이 있어.
H는 pH가 얼마라 그랬어요?
어떤 거요? 그 9.4 정도 나와요.
5.4.
그러니까 pH가 센다 그래서 아주 높은 건 아닌데요. 손상머리에는 강하지만 바로 들어가지만 분자가 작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펩타이드 견고한 머리들은 사실 뭐 pH 9.4다 해서 뭐 세진 않아요. pH 한 7.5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강도는. 이렇게 4.5.
S는 5.5고요.
자, 보세요. 여기 틀어져 있죠, 뿌리. 여기까지 틀어져야 된다. 뿌리는. 그래서 이렇게. 그래야 내가 뿌리를 살리지. 봐봐요. 한 바퀴 돌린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뿌리가 안 살잖아. 여기가 틀어져 버리니까. 뿌리, 우리가 원하는 건 뿌리잖아. 뿌리를 여기 잡아줘야 된다. 그 고무줄 하실 때도 우리가 퍼머 할 때 중요한 거는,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 봐봐요.
자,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텐션이 다 골고루 잡혀야 돼. 펌, 일반 펌 할 때 여기만 당겨 놓으면 텐션감이 떨어진다고요. 자, 우리 죄송하지만 이 상태에서 뿌리를 한번 이렇게 발라두셔도 되고요. 뿌리 쪽은 펌제를 바로바로 생머리에다 막 갖다가 바르니까 펌제가 흡수가 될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좀 발라주면 이 상태에서 이제 한 10분만 있다가 직으로 할게요. 그냥 로 할 때나 뭐 이렇게 할 때도 수분 폭발이 안 일어나게 하려면 모발의 수분을 다 닦아야 돼, 펌제가. 그러니까 이제 한번 연화가 된 상태에서는 환원제를 도포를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흡수가 된 상태에서 직으로 들어가니까 굳이 남아있는 애들이 필요가 없어요. 수분 폭발만 일어나니까 닦아버리라고, 수건으로. 그리고 나서
제조
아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매직기 작업하면 돼요. 중간에 한번 새로운 환원제 살짝살짝 도포. 그러면, 예, 그러면 잘 들어가는 거죠.
하면서
근데 막 바르자마자 막 잡아 당기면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시간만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항상 환원이 돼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목욕탕 갈 때도 제가 몸을 불리고 때를 밀어야지, 막 들어가자마자 막 이렇게 하면 피부만 빨갛게 일어나지 그게 안 되잖아요. 똑같아요, 모발도.
열 처리를 살짝
열 처리를 살짝 하든 뭐 자연방치 더 두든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원장님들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중요한 거는 이 상태에서 너무 시간을 오래 뜨는 것보다 직으로 하기 때문에 고객 커트 치료할 때 고객님 앞머리만 직으로 빨리 해드릴게요. 바쁜 세상, 그러니까 10분만 있다가 한다든지 아니면 5분 열처리, 5분 자연방치 두고 바로 직으로 들어가서 빨리 끝내버려요. 그럼 고객도 벌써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그럼 잘 나와요, 생각보다. 그런 식으로 이거 킬 때 중요한 건 우리 원장님들이 키실 때 처음에 여기 있죠, 왼쪽이 이게 눈금이 작다 보니까 여기만 딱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155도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게 일본, 이 기계가 일본 기술로 만들어진 거예요. 의뢰를 해서 처음에 한국에 의뢰한 거예요. 이렇게 비슷한 거 만들어 주라. 대신 일본 쪽은 팔지 말아라. 그래서 최초로 이게 비슷하게 나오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일본 온도로 맞춰진 거예요. 5도로, 일본은요 155도, 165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본 쪽으로 온도를 사장님이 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슷하게 나온 거고, 이게 손목이 안 아파요. 그래서 온도를 그 다음에 누른 거다 이렇게 떨어뜨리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예요. 오른쪽 누르면 내려가고 왼쪽을 누르면 올라가고, 아셨죠? 어차피 직은 최대 125도 최하 온도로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해서 기존의 125도가 아니라 간접열이잖아요, 얘는. 그러니까 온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높아도. 그리고 이렇게 단백질 고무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잠깐 꺼놓을게요. 이게 3초 누르면 꺼져요.
이거 빼기고 씌웠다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 아니요, 아니요. 이거 못 빼요.
그냥 고정?
그거는 아니에요. 예, 그런 건 큰일 납니다. <laughs> 이거 뺄 수 빼지 마세요. 자꾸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건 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씌워져 있는 거고, 건식은 이렇게 돼요.
예, 있어요.
건식은 똑같아요. 30도 틀어져 있는데 이 필름이 스페인 단백질 필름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다른 세라믹하고 그건 틀려요. 수분을 빼버려. 얘네들 윤기가 많이 나고 이것만 잡아요. 10도까지 있어요. 이거는 수분, 이거 똑같아. 왼쪽 키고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거야. 아셨죠?
끌 때는 3초 동안.
네, 여기 3초. 어쨌든 써보면 알아요. 기존에 세라믹하고 그 티타늄 재질이 아니에요.
몰랐어요.
걔네들 수분만 빼는 거지 실질적으로 텐션이 안 잡혀요. 이걸로 한번 매직 하자는 윤기 하자 잘잘 흘러요. 어쨌든 전문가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타올 한번. 네. 뿌리를 지금 저희가 방금 트위스트로 말아놓은 상태에서 보면 이렇게 보세요. 벌써 뿌리가 이 컬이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잠깐 오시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아이고,
끄트머리까지.
죄송해요.
아, 네. 자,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지금 텐션이 작은 시간이지만 지금 우리가 일반 손상 머리가 지금 pH가 4점대이긴 해도 분자가 작기 때문에 잘 들어가죠. 뿌리가 지금 이렇게 텐션이 있잖아요. 그죠? 컬이 걸렸어요, 지금. 뿌리 쪽으로. 근데 지금 이거는 가짜 컬이다. 큐티클의 소수성 쪽에만 큐티클이, 그러니까 큐티클에만 컬이 걸려 있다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cortex까지 잡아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 아니고 어떻게 보면 연필로 따지면 겉에만 심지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기 전에 지금 걸려 있는 거예요. 그거를 가짜 컬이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가 표현을, 그죠? 이렇게 지금 이제 트위스트 뿌리 볼륨을 가볍게 우리 고객님 커트 치러 왔을 때 앞머리만 할 때는 앞머리만 하시면 되고요. 아셨죠? 네, 이렇게 앞으로 좀 돌릴게요. 우리 여기 모델 원장님도 보셔야 되니까 옆에는 옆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뿌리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선생님, 여기 트위스트 안 해요? 뿌리? 여기?
자, 여기도
왜 안 하시는
여기가 곱슬이라 트위스트 안 해도 돼서.
안 해?
똑같이, 그시죠? 뿌리가 봐봐요. 이 상태도 중화를 하면 봐봐요. 이렇게 제가 펼쳐 볼게요. 뿌리가 살았어요. 봐봐요. 이게 이 텐션감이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직으로 지금 하려고 하니까 푸르는 거지. 이 상태에서 한 20분 놔둬봐요. 이들 안 살겠어요? 무조건 살지. 이게 무조건 삽니다.
이대로 중화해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20분 후에 이대로 중화하면
이렇게 안 꼬여 있어요?
이렇게 피면 이렇게 펴져요. 이렇게 뿌리만 살아있고. 이렇게 봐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워낙 뿌리가 많이 사니까 봐봐요. 지금 뿌리가 많이 산다고요. 자체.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뭔가 이게 도구를 사용하도 좋아요. 다른 뭐 펌 뿌리에 대한 부분을. 근데 단점도 있잖아요. 그죠? 단점도 있으면서 단순히 뿌리만 산다 이 느낌으로 가니까 그 단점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단점이 있는 거잖아요. 입니다. 수분 매직 스파 30이죠. 네, 이렇게. 얘는 간접열이기 때문에, 자, 뿌리, 예를 들어 수분이 너무 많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간이 충분히 두면 닦으시라고 하셨죠. 닦으면 수분 폭발이 안 나. 자꾸 수분이 많은 상태에서 하니까 수분 폭발이 나는 거죠. 자, 상태에서 쭉쭉쭉. 뜸, 뜸. 다시 재세팅 되는 거예요.
호일이 랩 어딨죠? 랩.
네, 아까 누가 쓰셨는데?
네. 다매질이 안 돼.
보시면 살짝만 발라주세요. 아까 제가 많이 발랐는데 이렇게 아셨죠? 살짝만 발라서, 자, 이제 온도가 좀 약하면 한 번 더 올려주세요. 네, 열처리 10분만 15분 해주세요.
어디 있어요?
열모자 어디?
뒤에.
이거.
열차리 거기 저기 있잖아요.
저기 안
봐봐요. 온도를 좀 올려주면 지금 135도예요. 여기 봐봐요. 이렇게 수분이 이렇게 그렇게 막 뜨겁지 않아. 엄청 뜨끔미지근한데 그거보다 조금 더 높긴 해도 온도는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렇게 하셨죠. 그리고 절대 마르게 해놓지 마라. 항상 발라놔라. 이렇게 하셨죠. 이게 포인트예요. 자, 다시 이 상태에서 다시 직을 합니다.
건강모 잡을까? 손상모 잡을까?
아, 상관없어요. 건강모로 해주세요. 최대 온도 올리셔가지고. 자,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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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 이렇게 봐봐요. 자,
벤토에다 하셨어?
135.
이 상태에서 135도예요. 다시. 자, 지금 이제 환원제가 흡수가 돼버리잖아요. 얘는 환원력이 좀 부족하잖아요. 직으로. 그럼 살짝 이렇게 살짝만. 그러면 안 눌러요. 아까 제가 갑자기 많이 넣어서 그렇지. 뜸뜸 어때? 괜찮죠? 이런 식으로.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살짝 발라놔라고. 온도가 약하면 좀 더 올려도 돼요. 지금 보면 막 뜨겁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손을 대고 있어도. 어떤 원장님이 막 130도 몸 센 거 아니냐고 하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145도 살짝 올릴게요.
살짝 발라놓으시고요. 온도를 높으면 온도를 낮추시면 되고요. 이거 바르면 바를수록 윤기가 많이 나요. 이런 식으로 윤기 나죠? 아까보다는 더. 그래서 수분기 살짝 더 묻혀서 이렇게, 오케이 됐어요. 나서 다시 어때요? 이렇게 제가 봐봐, 몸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손목이 봐봐, 손목이 꺾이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옆으로 와요. 옆에 와서 어떻게 해요? 그럼 손목이 안 꺾이죠? 이게 정상적인 시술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딱 잡아주면 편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와서 다시 머리가 안 탑니다. 절대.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직으로 할 때는 손상을 좀 비율을 많이 높이세요. 아셨죠? 건강 머리를 해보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막 세게 당기지 말고요. 천천히. 자, 근데 참 재밌는 게 윤기가 많이 난다. 얘는 두 번째 도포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발라도 모발의 연기가 아니고 기계 자체에서.
응. 기계에서?
근데 이제 곱슬이 심할 때는 막 165도까지도 올리도가 딱 살아서 볼륨이 살아요. 이렇게 보면 내가 다른 그런 시술 안 해도 뿌리 자체가 이쪽에서 한 번 더 잡을게요. 아까 이쪽에 잡았는데, 자, 여기도 한번 살짝 살짝씩 발라주시고요. 여기서 뜸, 여기서 세게 올리지 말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딱 틀어서, 제가 얘기한 게 뭐냐면 요거 들어간 거 얘를 이렇게만 틀어 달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만, 여기 일부러 막 뭔가 조작을 하지 말고 일자가 되게 판 일자로 딱 끝 이러면, 그죠? 이 상태에서 뜸뜸뜸 일자 이렇게. 그러면 이게 된 거예요. 자, 여기만 가볍게 하고 중화 바로 하겠습니다. 사는 테크닉을 얘기하는 거지, 자꾸 이제 매직처럼 막 해버리면 매직이 나오는 거지, 그게 볼륨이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는 어느 환원제가 들어갔으면 흐리지 않으면 여기서 뜸을 들여서 어떻게 해요? 안착을 시키라는 얘기죠. 이렇게 이해하셨어요?
요 판날이 안.
이해하셨죠? 어떤 내용인지. 그래도 이제 할게요. 도포. 여기 왼쪽을 눌러서 끄면 돼요. 이렇게 꺼지죠? 꺼진 상태에서 바로, 자, 이제는 이거 쓰신 분들은 이게 막 이거 돌리고 그러시더라고. 안 된다고. 이게 아니라 위에를 뚜껑을 탁 올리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펌제가 간 곳은 충분히 산화 반응을 일으켜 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좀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주물주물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얘를 숙이면 물이 나오니까 얘를 한 반만 넣으면 돼요. 너무 많이 들어가면. 그래서 됐어요. 이제 5분만 있다가 헹구겠습니다. 아셨죠? 네.
안 살았어. 네, 부드럽죠?
아, 우리 고생이 많습니다. <laughs> 맞아.
아우, 엄청
컬도 상당히,
못해.
아니, 알아요. 손질이 안 되는데,
본인이 안 해도 굉장히
일액이 별로 안 묻어 있어서.
어, 아, 그래서 그래요?
윤기가, 어우, 윤기가 많이 나네.
오, 엄청 부드럽다. 어머, 이게 무슨 트리트먼트예요?
윤기가 많이 나.
크림이 준 거야.
아니, 이게 펌제가 작용이 중요하다니까. 네.
그냥 이거 두껍게 하는 거예요, 더?
어?
여기 봐봐.
아니, 아니, 아니. 땡겨서 연화펌 할 거예요.
한 번 더 또 하는 거예요, 연화를?
가볍게 이렇게 해야지.
아,
오, 너무 잘 산다.
많이 사네. 그죠?
결이 윤기가 좋네.
한번 보세요.
결 많이 살아요.
오, 대박.
좀 세워가지고 가까이 한번 찍어줘요. 유튜브 좀 올리게, 원장님 걸로.
어, 장난 아니다.
저는 이따가, 여기는 이따가 찍어도 돼요. 거기만 좀 찍어줄래요?
아줌마 다 없어졌어. 그래?
네?
아, 사진 찍어놨어. 아, 영상 찍었지?
그 뒤에가 없어서.
방법 알려줘. 이제 알아서 하라고. 여기랑 그거.
아,
완전 잘 됐어.
그래도 완벽하게 찍어주세요.
장난 아니야. 대박.
진짜 잘 나와.
그래도
저는 뭘 할까요?
아,
<laughs>
잠깐만요.
혼자 신났어.
오.
머리가 굉장히
네.
어때요, 느낌이?
윤기가,
윤기가 틀리네.
와.
윤기가 장난 아니야.
아까 그 이제 하실 때.